자, 갑니다.
빵. 빵. 오.
자, 일단 한 개 터트려주고. 어? 오케이, 이렇게. 어?
어? 어?
자, 안녕하십니까.
자, 안녕하십니까.
퍼기입니다.
퍼기입니다.
자, 오늘은 배드워즈라는 로블록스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어, 저희가 이제 배드워즈를 최근에 시작했습니다. 그쵸?
네.
그래서 잘은 못하는데요. 네, 어쨌든 저희가 좀 못하기 때문에 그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바로 듀오로 시작해봅시다.
네.
초대할게요. 어, 뭐야, 나 모르고 다른 데로 들어갔다.
저도 그,
자, 나갈게요. 자, 들어오세요.
네.
제가 초대했습니다, 여러분.
들어왔습니다.
오케이, 여기 트레체님 얼굴도 있네요.
제 캐릭터,
자, 저는 일단은 이번 주 무료 키트로 했거든요. 전 베이커로 했습니다.
전 랩시로 했습니다.
네, 트레체님은 이거 래쉬로 했습니다. 올가미. 자, 여러분 됐습니다, 지금.
우리 초록팀이에요. 빨리 이거 철개를, 철개를.
자, 먹읍시다, 이거 빨리. 예, 지금 이 배드워즈는 좀 약간 항상 급하기 때문에, 예, 게임 규칙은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
네. 저 일단 베드, 아니, <laughs> 침대를, 어, 네, 막아놓도록 할게요.
배드워즈요? 침대를 지킵시다. 예. 일단 대충 하고 저희 둘 다 장비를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상대팀으로 공격합시다.
네. 어, 모르고 딴 데다 놨.
자, 저는 바로 다이아 갔다 올게요, 저기. 저는 일단 다이아부터 먹거든요, 여기서. 일단 다이아를 네 개 먹습니다.
어, 누구 왔다! 아!
예?
누구 왔어요!
어, 갈게요, 갈게요.
아,
어, 빨리 갑니다.
어, 침대 부수는 거 아니지?
헉? 둘 다 왔네.
오호.
야! 오케이, 잡았어요. 오케이, 다 잡았습니다.
이 사람은 좀,
자, 여기 뚫렸다. 막시, 막읍시다. 저기 또 온다.
아, 양털 샀는데.
여기 또 와요.
일단 지금 저 양털 다 썼.
아이, 저 빨리 공격합시다. 아이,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어요. 아이, 왜 이렇게 도배를 해놨어. 어차피.
죽여!
어? 저희 침대 부서졌네요.
아, 어.
어? 다음 판. 이렇게 먹읍시다.
오, 됐네.
다이아 먹어줍시다.
오, 누구 왔다!
어? 또 왔어요?
<laughs> 네, 왜 이렇게 저희 집에 많이 <laughs> 쳐들어오는.
갑니다, 갑니다.
아! 내, 내 양털, 내 양털 네 개.
피 많이 따라놨겠죠?
어, 동화팀.
오케이, 잡았습니다.
종. 오, 이제 갑시다.
자, 튀어! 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
아! 왜?
아, 이거 트위치님이군요.
저를.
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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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저 양털, 양털. 아니, 뭐야, 그 보석 있었는데, 보석.
아, 죽었어.
헉, 망했다.
어, 어떡해.
보석 있었는데.
어떡해.
아, 뺏겼다.
아.
온다, 온다. 안 오네. 뭐야, 근데 저기 팀.
오십사 개? 철개를 오십사 개나 먹었는데?
어, 저희 팀 침대 부서지, 어, 부쉈다.
헐.
저희 팀 침대 부서졌어요. 저거 죽이면 끝이에요, 그냥 저기 팀. 자, 여러분, 여러분, 다시 저는 다이아 갔다 올게요.
양, 아니. <laughs> 또 누가 저기 트, 들어오면.
오케이. 자, 여러분, 네 개 모으면 저거 생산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. 에메랄드 모으러 갈까요?
아, 네.
같이 갑시다.
침대는 어떡?
침대 그냥 그렇게 놔두고 양털 구매하세요, 양털.
네.
양털 사십팔 개 정도만.
양털 아홉, 사십팔 개 뺏기면 어떡하지?
예. 사십팔 개 해주세요.
오십육 개 있는데.
아, 예, 뭐 많으면 좋죠. 자, 이제 저, 제가 길 만들 테니까 따라오세요.
어. 네, 여기 많이 양털을 흘리셨네요. 양털을 아주 많이.
자, 따라오고 계신가요?
네, 뒤에 있습니다. 오, 에메랄드.
오케이, 에메랄드 먹읍시다.
어, 저희 침대 부서지는 것 같은데. 헐.
그러네요. 공격하고 있네요. 가볼까요?
어?
어, 부서졌네요.
부서졌다.
자, 그냥 막, 이제 막 다닙시다, 그냥.
네.
쟤네가 점령했네요.
네. 어, 에메랄드 몇 개 있다.
일단 갑시다. 쟤네 갔으니까. 쟤네 갔으니까 빨리 갑시다.
어, 저 에메랄드 세 개 얻었어요.
오, 저도요.
어, 그럼 여섯 개인데 살 수 있는 거 맞나? 근데, 어, 사람 없죠?
네.
어, 누가 다, 아, 어떡해.
어! 도망갑시다.
아, 도망가, 그냥. 와. 아니, <laughs> 저거. 아, 저 죽었어요.
아, 진짜요?
아, 왜 저를 길목하세요?
<laughs>
<laughs>
어, 저기 화살 쏜다, 막.
에메랄드를 어, 어, 하나 더 나왔는데.
오, 에메랄드. 어! 저기 있다.
양털, 양털이 없으시나?
와, 얘 막 따라온다.
어, 화살이랑 칼, 뭐, 음, 피가 사십육.
그러니까요. 어디로 가야 하오. 어.
피가 안 차나? 어,
와, 얘네 막 양각 잡네요.
어떡해. 어,
헉!
와, 어?
어?
와, 와, 이, 이 방법을. 아, 지붕이,
아. <laughs> 자, 저희 한번 버스 타볼까요? 스쿼드 할, 할.
자, 여러분, 스쿼드 갑니다. 자, 저는 또 다이아몬드 갔다 올게요.
네.
다른 분들 어디 갔지?
어?
스쿼드인데?
스쿼드죠.
네.
근데 왜 안 돼?
뭐야, 왜 우리 팀 없어?
오,
저기 누구 왔다.
오,
오케이, 잡았다.
오.
이렇게, 이렇게.
어, 누구, 누구, 들어와서 우리, 에, 철개 먹고 있는데?
오케이. 예?
헐.
아, 우리 팀 아니에요? 초록색, 초록색.
아, 맞네, 맞네.
아, 우리 팀이네.
오, 깜짝. 우리 팀, 우리 팀.
<laughs> 그렇게 대놓고 먹겠습니까? 남의 팀이.
그러니까, 우리 팀 아닌 줄 알았어.
어!
드디어 우리 팀.
다이아 먹었었는데 죽었다.
헐. 네, 근데, 어, 세 명인데?
어, 세 명이네? 아, 한 명 안 들어오고 나갔네.
나간 건가?
아니면 인원수가 적어서 안 맞아서 저희 팀만 홀수가 된 걸 수도 있어요.
힝.
네, 저 따라, 어, 공격해.
어,
잡아, 잡아. 잡읍시다.
네. 달리기를 안 했었네.
오케이, 잡았습니다. 일단 한 명.
어?
얘도 잡아, 얘도.
어? 저를 공격해.
오케이, 다 잡았다.
어, 어?
자, 이제.
여기도 있는데?
어? 헉, 블랙홀이다. 와! 와, 이거 완전 사기다. 트위치님도 죽었어요, 여러분.
헐, 어떡해.
아니, 얘는 왜 자꾸 먹기만 하고 있냐.
<laughs> 아니, 그러다가 죽으면 <laughs> 철개 다 뺐는데.
누구 온 거 아니죠, 저희 집에? 아, 이거 팀 업그레이드 안 해서 너무 느린데.
음, 티어 영. <laughs>
아, 자꾸 사람들이 방해를 해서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. 아, 봐봐요. 여기 어, 안 찼어요, 지금. 원래 막 몇 개 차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먹어서. 자, 저는 이제 네 개 모았으니까 갈게요.
네.
오케이, 자, 여러분. 이제 이 느려 터진 걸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.
오.
오케이. 오케이. 얘 잡읍시다. 얘 잡읍시다.
화살 쏴서 떨어졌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쟤 간다.
아, 내 철검. 오, 바로, 바로 할 수 있겠네. 응. 바로 철, 바로 철 영,
오케이, 한 명 잡았고요. 자, 일단 얘도 오고 있는데. 헉, 에메랄드 얘 네 개나 있었네. 오케이. 제 상자에다가 넣어놓을게요.
양털 육십사 개. 어이, 에이, 저를 막아. 휘.
자, 이제 얘네들 걸 섭렵할게요. 여기에 있어요. 올라오세요.
네.
여기에서 막 휘두릅시다, 계속. 못 오게 아무도.
<laughs>
어, 쟤 온다. 오고 있죠? 잡읍시다.
어, 어, 어? 공격이 안 하는데.
아니, 그래도 잡아야죠.
네.
도망가고 있네요.
네. 오케이, 이제 됐습니다. 얘네 막아놓읍시다. 오케이. 자, 다시 에메랄드 먹을까요? 자, 저희 또 오죠. 자, 왔다! 공격, 공격!
아, 저 도망갑니다.
아! 죽었어요. 빨리. 잡았어요?
잡고 있어요. 어, 피가 육십인데 저.
가, 갑니다, 갑니다.
어, 도망가고 있긴 한데. 으악!
아, 잠깐만. 잡았어요?
아니요. 으악!
<laughs> 잠깐만.
어, 죽인 것 같아요. 저 죽였어요.
죽였어요?
네.
에메랄드 얻었죠?
아니, 응?
어, 안 얻었어요?
아, 아무것도 안 가지고 계서.
갑니다.
에메랄드 생기면.
헉? 이 다이아몬드 가봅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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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의 팀이다.
어?
으아! 저 에메랄드 하나 있는데. 어, 어떡해.
잡시다.
에메랄드 하나 있는데, 저. 어, 에메랄드.
아, 쟤 튀었네.
다시 철검 살게요.
자, 뭐 일단 이거 에메랄드 먹을게요.
무시하.
자, 저 일단 다이아몬드 갑옷 했고요.
오.
근데 이제 이거 아모리 이거 풀어서 다이아몬드 검이나 이런 것도 다, 다 삽시다. 에메랄드로 모아서.
다이아몬드.
잠깐만요, 제가 길 만들어 드릴게요. 양털.
네. 아, 양철 안 사고 왔네.
편하게.
철개가 백이십칠 개나 있는데 양철을 안 사고 왔네.
양털을 안 만들었어요? 심하네요. 자, 여기 네 개 있는 곳 다 먹읍시다.
<laughs> 와!
아니, 텔체님은 저희 반대쪽으로 먹으면 되잖아요.
아, 어디, 아.
자, 이렇게 먹읍시다. 아, 왜 저 또 따라오세요?
<laughs> 아, 그렇게.
자, 빨리 먹읍시다. 얘 것도.
여기 이거 번갈아 가면서 먹을게요, 저.
이것도, 이것도. 오케이, 됐다.
양털을 해야 되는데. 뭐
자, 지금 싸우고 있어요, 저.
네.
어, 자. 갑니다, 지금 저희 팀으로 한 명.
어? 저희 팀으로요?
저희 팀으로요.
헐. 티엔티 어떡해!
잡아, 잡아, 얘 잡아. 자, 공격한다, 이거. 헉, 부셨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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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, 어떡해. 침대. 아!
아, 쟤.
그래도 죽이진 않고 그냥. 헉! 죽일 것 같은데.
자, 여기 오세요.
아, 네네네네. 어떻게 죽으면 끝인데, 지금. 이쪽으로 유인해서 이거를 하면 되는데. 잠시만요, 저 양철, 양철 사,
잡으세요, 빨리, 빨리. 아, 양털 사지 마요.
다 팔십 개 샀어요.
잡아, 잡아. 얘 먹는다, 우리 거. 잡아요. 따라갈게요.
풍선 타고, 돌 풍선이 있는데.
어디 갔어, 이 자식.
네, 이렇게.
저기 있다.
아, 저를 쏘고 있어요.
갑니다.
아! 이거 퍼기님 아니네요.
아니다.
아, 어떡해. 오케이. 아, 풍선으로 다시 타고 오네요. 아! 자꾸 풍선, 아니, 화살로 저를 쏴요. 아, 이거. 여기 있다가 가만히 있다가 팡. 오케이. 오케이. 또 싸워. 아, 죽었다. 아.
죽으셨어요?
네. 음.
자, 여러분 일단 다이아몬드 검으로 한번 복수하러 갈 거야.
<laughs> 왜 이렇게 안 가려?
자, 갑니다.
빵. 빵.
자, 일단 한 개 터트려주고.
오.
어? 오케이, 이렇게. 어?
어? 어?
제가 쟤한테 하면 어떡합니까?
와.
일단은 오케이.
여기 침대를 알고 보니, 알고 보니 이미 없었다.
오케이, 부셨어요. 어?
아.
아, 아, 이 등이었어요, 저희가.
그러니까요. 제가 말했잖아요.
아, 아쉽네요.
안 죽은 형팀이랑 파기님.
네. 네, 여러분. 오늘 이렇게 배드워즈 해봤습니다.
네.
아, 재밌었는데 좀 무서우면서 짜증나면서 별의별 감정들이 다 드는 게임이네요.
네.
네, 어쨌든 다음에도 한번 배드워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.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러면 안녕.
안녕!